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여러분들과 함께 금융재테크 정보를 공유하는.
종합자산관리 채널 머니몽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금융재테크 머니몽티비입니다. 근본 영상은 최근 글로벌 증시는 이천이십이 년 시월 바닥을 찍고 최근 삼 년간 강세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어떻습니까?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십사 퍼센트 이상, 나스닥은 십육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서 연초 와이티디 대비 연평균 수익률을 웃도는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올해 미국 주식 또 해외 상장 이티에프에 투자하시는 여러분들 혹시 계좌 확인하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상황에서 계속 보유를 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로 더 매수를 해야 될지 관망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rebalancing을 해야 될지, 특히 이제 수익이 난 경우 미국 주식 해외 상장 ETF 경우는 양도세 이십이 퍼센트 세금이 확정되게 됩니다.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았죠. 그래서 이러한 rebalancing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연 십오 퍼센트, 연 이십 퍼센트의 높은 월배당 분배금을 지급하는 특히 기초자산 나스닥 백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대표 상품이죠. 타이거와 코덱스 두 개의 상품에 대한 시월 분배금과 그리고 수익률을 한번 리뷰해보는 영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배당 covered call ETF 기초자산이 나스닥 백 지수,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대표적인 기술주 지수죠. 예, 지금 월배당 ETF 중에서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 콜과요. 그리고 삼성에서 운영하는 코덱스 미국 나스닥 백 데일리 커버드 콜 오티엠 상품, 이 두 가지 상품이 네, 양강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보통 타이거 같은 경우는 그 작년도죠. 예, 작년 유월 달에 상장을 했고, 코덱스 같은 경우는 예, 시월 달에 상장을 했습니다. 지금 순설정액 같은 경우는 타이거가 한 팔천오백억이 넘었고 코덱스도 한 사천억이 넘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는 타겟 전략, 하나는 오티엠 전략을 쓰고 있는 게 서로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목표 분배율은 하나는 연 십오 퍼센트, 이번 달에도 일 점 이사 퍼센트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오티엠 같은 경우는 높은 분배금이 강점이죠. 연 이십 퍼센트 아주 높은 분배금을 지급하고 있고, 역시 여기에 맞게 월 분배금도 일 점 육오 퍼센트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기초자산은 대표적인 기술주죠. 예, 나스닥 백 지수를 매수하고 있고요. 그리고 동시에 콜옵션 매도를 통해서 옵션 프리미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예, 에이티엠 역시 데일리 하루짜리 그 제로 데이 옵션을 매도하고 있고, 통상 십 퍼센트 비중을 유지하면서 목표 분배율 십오 퍼센트를 맞추기 위해서 예, 타겟 전략을 활용하고 있죠. 그래서 기초자산의 상승률은 구십 퍼센트까지 쫓아가고 있는 게 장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월말 배당이죠. 예, 매월 삼십 일 분배금 지급 기준일이고 이 영업일 이후에 분배금이 지급됩니다. 예, 총보수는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보이고 있습니다. 코덱스 같은 경우도 다 똑같고요. 특히 이제 다른 점이 똑같이 데일리 옵션인데 미국의 현지 법인을 통해서 예, 시차 없이 바로 그 콜옵션 매도를 추구하기 때문에 예, 비용 절감 효과가 나타나고 있고요. 특히 여기는 타겟 전략이 아니고 어떤 전략입니까? 네, 일 퍼센트 예, 상방이 열려있는 오티엠 전략을 추구하고 있고, 이 두 가지 상품은 다 환에 노출되어 있는 예, 환노출형이기 때문에 최근 원달러 환율이 어떻습니까? 예, 천사백사십까지 뚫고 올라갔죠. 그래서 환차익도 상당히 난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똑같이 월말 배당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받는 분배금은 어떻습니까? 나스닥 백에서 받는 분배금은 예, 분배금은 매매 차익과 함께 예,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로 과세되는 게 국내 지수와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최근 육 개월 수익률 볼까요? 나스닥 백 지수의 육 개월 수익률이 사십이 점 이구 퍼센트 아주 높죠. 그리고 그러나 타이거, 타겟 covered call 같은 경우가 이제 구십 퍼센트까지 추정한다고 하는데 거의 사십일 점 일팔 퍼센트, 예, 원지수와 거의 동일한 수준을 나타내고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괜찮죠. ETF 수익률이 covered call임에도 불구하고. 코덱스 오티엠 전략은 어떻습니까? 예, 삼십삼 점 육육 퍼센트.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타이거에 비해서 상당히 차이가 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차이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최근에 시장 상황은 역시 계절적 요인이 크죠. 예, 보통 구월, 시월이 증시가 안 좋은 계절인데도 불구하고 올해는 예외적으로 예, 구월, 시월도 양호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론 약간의 조정은 있겠지만 특히 그 관세로 촉발된 미중 무역 갈등의 장기화 현상이라든가 아니면 그 연방정부의 셧다운 계속 진행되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또 불거진 지역은행의 어떤 신용 리스크. 하지만 그 이 분기 기업들의 실적, 금융주, 기술주, 뭐 반도체, 소비재 양호하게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금리는 예, 지난달에 이어 이번 달에도 예, 인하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큐티 역시 예, 긴축도 이제 종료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역은행도 예전에 실리콘밸리 은행처럼 그렇게 시스템 리스, 전, 리스크로 예, 전이될 가능성은 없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동안 많이 불확실성에서 많이 치솟았던 금가격, 은가격이 최근에 급격하게 또 조정을 나타내고 있죠. 예, 금과 은이 조정을 받으면 예, 어떤 기술주라든가 중소형주 따, 따라가서는 이제 후행하는 게 암호화폐가 예, 후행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covered call의 옵션 전략 두 가지 상품을 보게 되면 하나는 타겟 covered call, 하나는 오티엠 전략을 쓰고 있죠. 타겟 covered call은 목표 분배를 딱 고정시켰기 때문에 딱 십 퍼센트 이내로 예, 옵션을 맞춰서 기초자산 상승률은 구십 퍼센트까지 추구가 됩니다.
특히 조정을 받으면서 최근처럼 연고점까지 나스닥이 꾸준히 우상향할 때 가장 강세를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수익률이 오티엠보다 나은 걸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티엠 같은 경우는 뭐죠? 외가격이라고 하죠. 네, 상방이 열려 있습니다. 여기에 현재 지수의 현재 가격 대비 약 일 퍼센트 정도 더 높은 행사 가격을 추구하다 보니까 프리미엄은 상당히 높을 수 있는데, 이렇게 그 일 퍼센트 오티엠 전략이 어떤 겁니까? 통상 지수의 나스닥 백 지수의 하루 등락에 일 퍼센트까지는 추구를 하는데, 만약 나스닥 백 지수가 일 퍼센트를 넘는 초과 수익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예, 초과 수익이 제한된다는 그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프리미엄은 높은데 예, 제한 초과 수익이 제한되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 현상이 최근에 코덱스와 그 타이거가 이렇게 차이점이 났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분배금은 과연 성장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타이거 같은 경우는 유월에 백십구 원, 팔월에 백이십 원, 이번 달 구월 같은 경우는 한 좌당 백삼십 원. 역시 분배금도 꾸준히 성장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역시 코덱스 오티엠 같은 경우도 유월에 한 좌당 백오십삼 원에서 이번 달 백육십오 원으로 둘 다 분배금이 성장하는 것은 양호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 나스닥 백 지수에 투자하는 게, 어, 분배금이 꾸준히 성장하는 어떤 성장성도 느낄 수 있다. 이거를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럼 지금 시점에서 이 covered call 이티에프로 갖고 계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보유해서 계속 인컴 흐름 받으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죠. 하지만 어느 정도 수익이 나다 보니까 또 매도하고 싶은 욕구도 있으시죠. 차익 실현에 대한. 그래서 매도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추가적으로 더 따라 들어가는 게 좋을까요? 매수가 좋을까요? 지금은 어느 정도 현금을 좀 가지고 있는 게 심리적으로 안정합니다. 그래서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보유하시면 되고요. 혹시 현금이 좀 없다, 부족하신 분들은 그동안 전체 covered call ETF 수익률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차익 실현을 하셔가지고 이거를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게 심리적인 안정과, 나중에 혹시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항상 고점에서 통상 일 년에 네 차례 예, 조정장이 항상 쫓아오죠. 예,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조정장이 왔을 때 예, 분할 매수할 수 있는 여건으로 하시게 되면 꾸준히 또 장투하실 수 있는 여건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 조정장 같은 경우는 보통 최근에 이제 빅스 지수가 조금 더 이십까지 갔다가 다시 뭐 십육 이렇게 안정이 됐는데, 빅스 지수가 한 이십오 이상 치솟았을 때, 그리고 알에스아이 지수라고 하죠. 상대 강도 지수가 예, 과매도 구간인 한 사십, 삼십 아래로 내려왔을 때, 그리고 Fear and Greed Index 지수, 공포 탐욕 지수가 이십 이하로 떨어졌을 때, 예, 현금을 가지고 있는 현금을 만약에 분할 매수하신다면 오히려 더 좌수를 늘려가지고 평균 단가를 높이고 좌수를 높여서 오히려 수익률을 높이는, 그리고 분배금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렇게 장점으로 예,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백 지수에 투자하는 경우에 매매 차익과 분배금은 예, 국내 코스피 지수와 달리 배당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과세되는 점 유의하시기 바라고요. 만약에 이 배당소득세도 내기 싫으신 분들은 이 커버드콜 이티에프를 연금 펀드나 아이에스에이를 통해서 과세 이연을 시킨다면 그것도 좋은 효과를 나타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과세 이연이 되면 당장 올해 또 내년에 종합과세에 해당되지 않고 건강보험료에도 포함이 되지 않는 그런 절세 효과도 있다는 점도 예, 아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미국 주식 해외 상장 이티에프를 올해 매매 차익, 즉 수익을 어떤 내실 분과 그리고 분배금을 받으시는 분 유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해외 이티에프와 국내 상장 해외 ETF 두 가지가 있는데 세금 차이가 좀 다르죠. 해외 상장 ETF 같은 경우는 직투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시고 있고 미국 주식과 연동이 돼서 상계 처리가 됩니다. 하지만 국내 상장 해외 ETF 같은 경우는 일반 계좌도 되지만 특히 연금, 아이에스 계좌에서 주로 많이 활용하고 있다는 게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특히 세제적인 측면에서 많이 차이가 있죠. 해외 주식, 뭐 애플이라든가 우리 또 해외 상장 이티에프의 대표적인 큐큐큐, 또, 또 브이오오, 뭐 쏙스 이런 게 있죠. 그 다음에 국내 상장은 뭐 타이거, 뭐 나스닥 백, 코덱스 나스닥 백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세제 혜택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양도세를 낸다는 거. 예, 그리고 근데 양도세를 내지만 분류과세라는 점. 분류과세는 세금은 납부하지만 종합과세와 건보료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하지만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는 배당소득세가 십오 점 사 퍼센트로 과세되고 그 금소세와 예, 건보료에 포함되기 때문에 이게 싫으신 분들은 연금 계좌로 활용하시면 되겠죠. 배당소득은 똑같이 하나는 십오 점 사 퍼센트, 직투하시는 분들은 이제 한미조세협약에서 십오 퍼센트 원천징수에서 받게 됩니다. 공제금액이 이백오십만 원이 있죠, 개인별로. 하지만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는 공제금액이 없다는 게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다른 주식과 해외 상장 이티에프와 수익 난 거와 손실 난 거를 상계 처리를 허용하는 게 미국 주식과 해외 이티에프고 상계 처리를 하지 않는 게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금소세 그리고 건보료 포함 여부 아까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한번 사례를 가지고 볼까요? 올해 전반적으로 다 수익이 좋다 보니까 이제 뭐 나스닥 백 지수를 추정하는 큐큐큐에서 한 삼백만 원 수익이 났고, 또 반도체로 구성된 대표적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죠. 예, 쏙스에서 한 천오백만 원 정도의 수익. 그리고 최근에 또 많이 올랐던 자산이 뭐가 있습니까? 골드죠. 금. 예, 최고치입니다. 예, 올해 가장 많이 올랐어요. 골드에서 한 오백만 원. 그 다음에 이제 또 종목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그 테슬라. 테슬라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는 거의 마이너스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빠졌다가 최근에 오십 퍼센트 이상 회복되면서, 하지만 와이티디 기준으로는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백만 원 소폭 이익을 얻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암호화폐 있죠. 예, 코인. 코인 중에서 이제 비트코인과 연관된 그 대표적인 암호화폐 거래소 주식이 뭐가 있죠? 예, 코인베이스 글로벌이 있죠. 코인베이스 글로벌에 투자해가지고, 근데 최근에 그 시점을 못 맞춰가지고 처음에는 수익을 나다가 막판에 따라 들어가서 고점에서 물려서 마이너스 사백만 원 손실 나신 분이 계십니다. 이분들은 해외 상장 ETF 같은 경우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그러면 양도세를 확정짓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예, 어떤 거를 파는 게 그 순서가 중요하죠. 다 같이 판다면 손익통산, 수익과 손실을 상계 처리하는 예, 장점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실난 종목, 코인 같은 경우도 같이 파시게 되면 전체 수익이 얼마죠? 이천만 원에 이천사백, 사백 빼면 이, 이게 상계 처리가 되죠. 그럼 이천만 원까지로 과표가 확정되는 거죠. 그리고 이 손익통산을 활용한 다음에 공제금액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연간 개인별 공제금액이 얼마입니까? 이백오십만 원이죠. 그래서 우리가 팔 때 무조건 수익이 많이 난다고 많이 팔게 되면 세금 부담이 커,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백오십만 원 또는 오백만 원 그 수준에서 연간 매번 분할해서 매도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또 하나 매도, 이백오십만 원 수준에서 매도하는 방법이, 내가 수익이 만약 이천오백만 원 났는데 여기에서 이백오십만 원을 빼고 이십이 퍼센트의 양도소득세를 매기게 되죠. 하지만 이백오십만 원을 차감한 그 매매 차익이 개인별로 연간 백만 원이 초과되면 우리 연말정산할 때 그 인적공제 기본공제 대상자라고 있죠. 네, 자녀 명의로 또 부모 명의로 네, 배우자 명의로 그 인적공제 기본공제 대상자에서 그 매매 차익이 백만 원 초과되면 빠지기 때문에 연말정산 혜택을 받으실 수 없다는 점 반드시 꼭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외 미국 주식과 해외 상장 이티에프는 우리 배당소득세가 가지고 뭐라고 했죠? 양도세입니다. 이십이 퍼센트 높아요. 하지만 세금은 내지만 분류과세에 해당되기 때문에 예, 금소세, 건보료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아서 예, 최대 금소세 어떻습니까? 육 점 육 퍼센트부터 최고과표 사십구 점 오 퍼센트의 추가 세율을 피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배당받는 경우는 십오 퍼센트 과세되고 이 부분은 금소세와 건보료에 포함이 된다. 그것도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 가족증여, 예, 배우자 이월 과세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미국 주식에서 올해 삼천만 원의 정도 수익이 났을 때 이거를 지금 팔지 마시고 세금을 좀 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절세 효과로 어떻게 하면 되죠? 예, 배우자 명의로, 그 다음에 자녀 명의로, 우리 보통 성인 자녀들한테는 오천만 원까지, 배우자한테는 육억까지 증여공제가 되죠. 그래서 배우자 명의로 또 가족 명의 계좌로 이거를 넘긴 다음에, 그리고 넘겼을 때는 사 개월 종가 평균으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일 년 정도 지난 다음에 매도를 하시게 되면, 예, 만약에 주식에 큰 변동이 없다면, 예, 세금을 내가 처음에 그 양도가액이 얼마입니까? 예, 삼천만 원. 증여 시점에 그 취득가가 또 내가 취득한 그 매도가가 되겠죠. 근데 만약에 그 주식의 변동이 없으면 양도세가 안 나올 수도 있겠죠. 영으로. 그렇기 때문에 작년 같은 경우는 이 배우자 이월 과세가 예, 바로 팔아도 효과가 있었는데 올해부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증여한 다음부터 일 년 지나서 팔아야만 이 혜택을 준다. 요것도 꼭 하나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것이 그 가족 증여를 활용한 배우자 이월 과세, 미국 주식과 해외 상장 이티에프에 가장 크게 절세를 할 수 있는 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잘 보셨습니까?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제 올해 미국 주식과 이티에프를 통해서 수익 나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특히 이제 그 올해 사고팔고 하신 분들, 예, 이 매매 차익에 대한 수익률 확정, 즉 양도세 이십이 퍼센트 확정된 기간이 이제 두 달밖에 남지 않아서 지금 시점에서 한번 리밸런싱을 검토해 보시라고 그런 주제와, 그리고 나스닥 백 지수를 기초자산으로 하는 월배당 이티에프에 대한 시월 분배금 수익률에 대해서 한번 리뷰하는 영상으로 꾸며봤습니다. 도움 되셨습니까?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또 한번 이런 영상을 계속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또 알림 설정 버튼을 한번 해, 눌러주시면 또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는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